이동식 씨,
아, 피곤해 죽겠는데 왜요?
누구 마음대로 합의합니까? 공동폭행은 합의해도 처벌 가능한데
공동? 난 한 놈한테 맞고 한 놈만 죽으라 팬 것 같은데?
이러는 이유가 뭡니까?
이 이유는 무슨...
당신 일부러 그런 거지? 오늘 그거 확 돌아서 그런 거 아니죠? 당신 목적 달성했잖아. 그러니까 합의 받아들이고 정리해버리는 거고.
뭔 목적 달성을. 나 그냥 미친놈이에요. 열받아서 눈에 뵈는 게 없어서 치고받고 그런 걸 가지고 뭘.
강진묵 씨 건드려서 열받았습니까? 그래서 다시 못 건드리게 하려고 도혜원 의원한테 그런 소리 한 겁니까? 잘 들으세요, 정재 어머니. 어머니 귀한 아들 박정재는요, 내가 붙잡고 있는 게 아니야. 정재가 나한테 매달려 있는 거예요. 20년 전에도 지금도 아주 잘 먹히던데 무슨 사연입니까?
이번엔 또 뭐 박정재랑 나 우리 둘 사이에 대단한 사연이 있다. 내 동생 죽이고서 20년간 둘이 손꼭 붙잡고 미친 듯이 살인하고 민정이까지 죽인 사연 같은 거? 오케이. 그렇다 칩시다. 우리 둘이 사람 죽였고 공범이야. 자, 이제부터 한주원 경위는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?
어디까지라니.
사람 죽이고 20년 동안 잘 살아온 우리를 잡기 위해서 어디까지, 무슨 짓까지 할 수 있냐고. 그 한경위가 좋아하는 법과 원칙, 그딴 거 다 던져버릴 수 있습니까?
그걸 왜 던집니까? 그럴 일 절대 없습니다.
사람 죽으러 가라고 등 떠밀 땐 언제고. 그놈의 법과 원칙은 지 편할 때만 그럴 일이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자꾸만 이렇게 달려와가지고 이유가 뭡니까? 왜 그런 소리라는 겁니까? 무슨 사연입니까? 그놈의 까까까만 해대는 거지. 아휴, 인생 참 편하게 사세요. 들어가세요, 한주원 경위.